네, 안녕하세요. 맨투맨 중고차 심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사실은 이제 휴무인데 벤츠 CLA 모델을 좀 찾으셔가지고 갑작스럽게 좀 나오느라 옷이 이렇게 후드 약간 좀 편한 <laughs> 복장이긴 합니다. 탁송 출고를 좀 의뢰를 하, 하셨고요. 지방에 계신 분이라서 전산으로는 제가 이제 상담을 다 도와드렸고, 실제로 이게 전산에 봤을 때처럼 차량 상태가 좀 괜찮은지를 먼저 좀 볼 거고요. 시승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다 해드린 다음에 고객님한테 고지를 해드리고 계약도 할 겁니다. 차량 꼼꼼하게 보고 체크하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심 팀장이 열심히 해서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영상으로 좀 확인 한번 해보세요.
다 살아있잖아요.
아, 그러네요. 예, 진짜 깨끗하네.
그러면 여기 미션, 이쪽이 엔진 쪽. 근데 뭐 떨어지거나 뭐 이런 게 없어요.
시승을 좀 하고 있고요. 예, 연식에 비해서 지금 키로수가 좀 적어서 그런지 차량도 너무 잘 나가고 브레이크 성능 이런 것도 뭐 말도 못하네요. <laughs> 브레이크도 굉장히 좀 잘 들고요. 메모리 시트 있고, 예, AMG 라인이라서 이렇게 이제 조금 다이얼도 좀 다르고요. 내비게이션, 네, 블랙박스, 그다음에 오토 에어컨. 이쪽도 이게 썬루프도 있는 차량이거든요. 예, 요런 식으로 이제 썬루프도 잘 열리고요. 뒤쪽 좌석도 따로 오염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네요. 너무 부드럽게 잘 떨어지네요. 뭐 흠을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흠 잡을 게 뭐 전혀 없어서 좀 흠 잡을 게 없어서 문제가 되는 <laughs> 차량 같고요. 일단 요거를 한번 고객님한테 다시 한번 또 보내드려 볼게요. 휀다 이제 완무 차량이고 휀다나 이런 거 풀린 곳은 없고요. 본넷도 뭐 실링도 멀쩡하고 배출가스 스티커도 잘 달려 있고, 그리고 엔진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요. 어, 타이어는 그냥 새 타이어로 좀 갈아 놓으셨네요. 어, 뒤쪽 사고나 이런 것도 뭐 전혀 없고요. 트렁크도 괜찮네요. 이제 마침 대리기사님이 도착하셔가지고 이제 탁송 출고 진행할 것 같고요. 어, 저는 이 차량 되게 만족하는데 고객님도 만족하실지는 잘 모르겠고, 안전운전 해주시고 네, 조심히 운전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제 이렇게 해서 탁송 출고는 끝났고요. 지금 영상으로 보셔서 좀 되게 간단하다고 좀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전산이나 이런 것도 설명 다 드리고 거기다 이제 가장 베스트 차량을 골랐는데 어, 첫 번째 차량이 이제 굉장히 좀 좋았어서 시승도 해봤을 때 따로 뭐 미션에서 충격이라던가 이런 것도 전혀 없었고요. 연식에 비해서는 정말 좋았던 차량이고, 실제로 보험 이력 조회도 다 해드렸지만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. 이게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이제 고객님하고 이렇게 인터뷰식으로 영상이 항상 마무리가 되는데, 오늘은 이제 탁송 출고이기 때문에 이제 제 얼굴만 또 이제 고객님이 탁송 받으시고 어떠셨는지 요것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